구십구 초 세계뉴스 데일리컵 칠월 십이일의 스포츠 데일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유럽축구 경기 결과 유벤투스 대 아틀란타 이 대 이 무승부. 그러나 호날두는 여전히 두 골 기록하며 코로나 이후 괴물 모드 지속. 첼시, 셰필드 유나이티드의 삼 대 영 패배. 굴욕 중 굴욕. 풀리식, 아브라함, 윌리안으로 구성되었던 공격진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경기 종료. 반면에 맨시티, 브라이튼 상대로 오 대 영 승리. 스털링 해트트릭 기록하며 경기 내내 대활약. 바르셀로나, 레알 바야돌리드 상대로 일 대 영 승리. 메시 일 어시 기록하며 라리가 역사상 최초로 이십 골 이십 어시 업적 달성. 유럽축구 이적시장, 잘츠부르크 황희찬, 라이프치히로 이적, 이적료 약 백구십일억 원. 라이프치히는 간판스타 베르너를 첼시에 판 이후 공격진 보강을 위해 트레이드 감행한 것으로 예상. 첼시 윌리안, 토트넘 행 가능성 대두. 언론에 의하면 올해 말 계약 만료되는 윌리안의 토트넘이 거액의 사이닝 보너스 준비. 인터밀란, 라우타로 마르티네즈, 바르샤와 개인 계약 관련 협의 완료. 그러나 실제 이적이 성사되는지는 바르샤가 쿠티뉴를 팔 수 있느냐 여부에 달려있다고 함. 챔피언스리그 재개. 유럽의 각 메이저 축구 리그는 이미 재개한 가운데 챔스와 유로파리그 일정이 공식적으로 발표. 챔스는 십육 강 이 차전부터 팔월 칠일 재개. 첫날에는 맨시티 대 레알 마드리드. 유로파 마찬가지로 십육 강부터 팔월 오일 재개. MLB, MLB 내 마무리 투수 명실상부 탑삼 안에 드는 아롤디스 채프먼. 코로나 확진 및 유증상으로 훈련 참여 불가 선언. 칠월 이십삼일 이천이십 시즌 시작 전 이 차 훈련 캠프 개방 이후 코로나 확진 열세 명. 포수 중 제일 잘 친다는 버스터 포지. 최근 아내와 쌍둥이를 입양했다며 가족의 건강을 위하여 자발적으로 이천이십 시즌 아웃 선언. 이천이십 시즌 불참 선언한 big name 선수들. 시애틀 역사에 남을 선발 투수 펠릭스 에르난데즈, 엘에이 간판 좌완 투수 데이빗 프라이스, 워싱턴의 정신적 지주 일루수 라이언 지머맨. 구십구 초 세계뉴스 데일리컵, 오늘의 데일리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